이천일 년 사월 일일 사채 액면가액이 백만 원이죠. 표시이자율이 십 퍼센트, 즉 액면이자는 십만 원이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자 지급일이 매년 삼월 삼십일 후급 만기 삼 년으로 돼 있죠. 그래서 사채 발행가액을 줬어요. 그 다음에 동사채를 일 년 후죠. 딱 일 년 후 사월 일일 날 백만 원에 상환할 경우 이로 인한 사채 상환 손익은 얼마인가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시장 이자율 십이 퍼센트를 줬죠. 그래서 사채 발행차금은 우리 유이자법으로 생각한다 이렇게 했어요. 그러면 이천일 년 후에 아, 장부가액을 구하실 줄 아시죠? 여러분들은 아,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거죠. 즉 사채 발행가액에서 아, 우리 사채 아, 할인 발행차금 상각액을 더하시면 장부금액이 되는 거예요. 즉 아, 발행가액 곱하기 유, 유이자율, 즉 시장이자율 마이너스 액면이자를 차감하시면 되는 거죠. 그러면 구육육 이일팔 원만큼의 우리 이천일 년 사월 일일 날 장부가액이 되는 거예요. 상환손익 어떻게 합니까? 상환가액은 백만 원이죠. 상환가액에서 백만 원에서 장부가액을 차감하니까 아, 우리 장부가액보다 더 많이 돈을 줬죠. 그러니까 요 삼만 삼천칠백팔십이 원만큼의 사채 상환 손실이 계산되는 겁니다.